운동은 하루에 삼십 분만 하면 충분합니다. 하루 삼십 분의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건강의 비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스프린트 인터벌 트레이닝입니다. 스프린트 인터벌은 십오 초간의 전력질주, 사십오 초간의 휴식, 이것을 스물네 번 반복하는 아주 짧고 폭발적인 운동입니다. 일반적으로 만약 운동을 한 만큼 몸이 건강해진다, 그렇게 된다면 저는 아마 하루 종일 이것을 달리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체는 그렇지 않습니다. 단 삼십 분만 운동을 해주면 되는 것이고, 그 삼십 분 동안 모든 것을 쏟아